늦게 올 거야. 어, 어느 년이,
오!
명예는 이름이 아닌
오!
오, 세상에.
오!
심장에 있는
뭐야, 룰루 왜 전면 안 써?
이 그네 탔어. 아, 지금이니!
나이스! 오, 뭐야?
어?
오, 나이스! 오, 나이스! <laughs>
미드 개인 각?
허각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베이가 점멸 있나? 없지 싶은데.
있지 않을까? 네 이놈! 어디 가느냐?
나이스!
이야기.
미드 한번 놀래? 너 궁 있어?
나 공원.
오케이, 와라.
끌면 빌킬.
죄인은
뭐야 저거. <laughs> 리신 아무것도 못하고 가네.
편안하게
아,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.
저거 킬각.
가긴 한데? 킬각!
와.
어! 어! 일로와!
됐어. 와, 그렇지!
실추된 지
아, 5초만.
야,
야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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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와봐.
마이크가 너무 조용하대.
궁 10초. 뭐라고?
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
내 마이크가 너무 조용하다는데? 아니지?
몰라.
오!
나이스!
아, 제발, 제발, 제발!
<laughs> 자, 리신 올 거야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
안 와.
야, 미드 나갔나 본데?
자, 리신 왔어.
리신 안 와. 아, 왔네.
나간디, 나간디.
멍청한 데는 약.
안녕?
잡아라, 진짜.
<laughs>
오, 와!
뭐야?
말은 그럴싸하지.
안돼! 죽기 싫어! 야, 소리기톤! 와, 그랩 실화? <clears throat> 간다, 간다, 간다! 룰루 궁이 없네?
나에게
안녕! 오! 뭐야, 어우, 살았네. 어, 깜짝이야. 와, 룰루 죽일 뻔했네.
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마시는
야, 나 유치원 키고 달린다, 와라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이끄세, 이끄세.
아, 빨리 밀리기 전에!
안돼!
밀리기 전에!
한 명은 조지자!
밀리기 전에!
안 돼! 뭐야! 소름.